누구든지 함께해요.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여기는 소망이가 다니는 유치원이에요. 재미있게 색종이를 접으며 놀고 있는데
행복아, 이따가 우리 집에 놀러와.
라고 사랑이가 행복이를 집으로 초대하는 소리가 들려요. 소망이도 유치원 인기 스타 사랑이의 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싶었어요. 그래서 소망이는 사랑이가 집으로 초대해주길 바라면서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그런데 유치원을 마치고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도 사랑이는 소망이를 집으로 초대하지 않았어요. 소망이는 속상했어요. 소망이는
나도 친구들과 함께 사랑이의 집에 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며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도 친구의 집에 초대되지 않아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 물론 부모님들끼리 미리 약속했거나 사랑이가 특별히 선택한 친구들만 초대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소망이는 사랑이와 함께 놀고 싶었기에 많이 속상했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를 초대하며 함께 하자고 하시는 분이 나와요. 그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전해주시는 예수님은 인기 스타예요.
예수님이 저 산에 계신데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 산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은 자기에게 온 많은 사람을 보시고 제자에게
우리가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니?
하고 물으셨어요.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을 둘러본 제자는
여기 모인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돈이 아주 많이 필요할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다른 제자가 한 어린이의 작은 도시락을 보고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이 먹기에는 말도 안 되는 양이겠죠.
라고요. 어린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판에 가득 모인 사람들과 나눠 먹는 게 가능할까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이 혀를 날름하고 그저 맛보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 너무 적은 양이에요. 예수님도 다른 사람들처럼 배가 고프셨을 텐데 예수님은 나만 따로 도시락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제자들만 챙기며 도시락을 먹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을 따라 모인 사람들을 다 걱정하셨죠. 예수님은 사람들을 편히 앉도록 하시고 아까 제자가 말했던 떡과 물고기를 들고 하늘을 향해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어요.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먹고 싶은 만큼 배불리 먹었는데도 모자라지 않았어요. 오천 명 이상의 남자와 어른들뿐만 아니라 여자 어른들과 어른들을 따라온 많은 어린이까지 예수님과 함께 산에 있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배부르게 먹었어요. 그리고 먹고 남은 것들을 모으니까 열두 개의 바구니가 가득 찼어요. 예수님은 배고플 때 먹을 음식뿐 아니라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며 이것이 나의 살과 피라고 말씀하셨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져 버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리실 것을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을 배부르게 하셨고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나눠 먹으며 예수님의 생명을 나누는 특별한 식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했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 아낌없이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늘 기억해야 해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계속 생각하고 기억하길 원하시거든요. 소중한 생명까지도 우리를 위해 나누어 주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마음이 따뜻하고 멋진 일들이 가득한 일주일이 되기를 바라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누구든지 먹게 하시고 아낌없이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고 싶어요. 친구들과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